오, 여러분들, 바사 연기 형제입니다. 오늘 좀 캐, 코맹맹이 하죠. 코맹맹이. 네, 으, 코맹맹이 한데 음, 제가 감기에 걸렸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나요? 어잘 모르실 겁니다. 아나 모르겠다. 아무튼 이거는 제가 만든 뭐지? 클리어스입니다 음... <laughs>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죠? 기보층이긴 한데, 여기 옆에 곤약 젤리가 있습니다. 걱정 마세요. 이거느낌은 좋은데, 너무 찐덕거려서 다리에 우와 물을 계속 추가해서 지금 양이 너무 늘어났어요. 야! 어쨌든 오늘은 뭘할 뭐, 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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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냐면 두둔나세요 빵! 짠! 네, 이렇게 나와주셨네요. 네, 주작의 마술이구요. 아, 우 예, 아파 이거 이쪽 이게, 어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게 메모리 폼이거든요. 되게 느낌이 좋은데, 이거를 한번 요 슬라임 화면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슬라임을 다 꺼내줘야겠죠? 그 전에, 이제 이 슬라임 치우고, 아, 잠깐만. 치우고 이거를 일단 잘라줘야 되는데요. 얼만큼의 크기로 할까요 여러분들? 음, 너무 크지 않나? 너무 큰데 일단 한번 잘라볼게요. 한 줄만 어 불씨야 이렇게 안 잘려. 음? 열심히 잘라야 하는데 어, 열심히 잘라주고 올게요. 어제 네. 이렇게 잘라주고 왔는데요 이 양이 너무 적나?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돼 내 영상 영상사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아 방송사고나 영상사고가 아니라 우와. 이렇게 하는데 이게 너무 길쭉하죠 저가위 손실이 있는 편은 아닌 것 같네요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열심히 잘라야 하는데 어 짜증나 향박 넣고 싶네 열심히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약간 스키시 느낌이 나네요 <laughs> 여기에다가 한번 슬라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 in. 자, 슬라임 내려옵니다. 내려옵니다. 오 여기 여기 끝 끝에, 끝에 추락하니 혹시 열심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섞어줘요 요 열심히 섞어줘요 요아요 아, 요. 약간 모구모구 슬라임 같은 느낌게 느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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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겜 너무 찐득해서 지금 이 판을 올려버려요 잡고 해야겠다 오 소리 짱짱맨이에요 오네 이렇게 감상을 하셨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뭘 꾸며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많이 긴거 아시고 오신거 맞죠 일부러 넉넉하게 했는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마세요 자 그리고 다음 타자 뿅짠네 이렇게 저번에 썼던 이그어 원치 않았던 모구모구의 슬라임 아 근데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습니다. 아 됐고요. 내 네, 집어치우고요. 일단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잘라줘요. 요. 어. 이렇게 잘라, 잘라, 어? 잘라, 잘라, 잘라. 더 잘라야겠다. 이래서는 안 돼. Oh! 여기에다가 이제 소라임은 조금 떼 가지고 한번 만져 봐야겠어요. 요요. 요요 슬라임스. 요. 요. 힙합 예브슬릭. Yeah, 어 oh, 죄송합니다. 역시 느낌은 여전히 꿀입니다. 느낌 소리까지 아주 파타스틱합니다 아마 이걸을 섞어 볼게요. 우 통에다만 넣읍시다. 다시안 들어가고요. 어디 통에다 넣지 그럼? 이 애매한 사이즈를 어디든 이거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요. 안녕, 재밌었던 것도 가져와 잊지 마세요. 안녕.